기독교 변증가이면서 베스트셀러 작가인 리 스트로벨이 쓴 파격적인 하나님의 주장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미국 연합신문사 기자인 테리 앤더슨은 거의 칠 년 동안 레바논에 인질로 잡혀 있었습니다. 더럽고 거미가 우글거리는 감방에서 벽에 붙어있는 쇠사슬에 매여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극한 고통 가운데서 성경을 한 권 받게 되었는데 그 가운데서 뭔가 희망적인 말을 좀 찾아보려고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뒤적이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파격적인 말씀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앤더슨은 이 말씀을 터무니없는 소리로 생각이 됐습니다. 나를 짐승보다 못하게 취급하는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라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나, 무슨 코미디처럼 여긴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사일 이천사백오십오 일 만에 앤더슨은 석방됐습니다. 기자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어서 질문을 퍼붓기를 시작을 합니다. 어떻게 그 통, 고통을 참아낼 수가 있었습니까? 앞으로 당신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그 많은 질문들에도 앤더슨은 자기의 길을 걷다가 한 기자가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당신을 잡아 가두었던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그 순간 가던 길을 멈추고 머뭇거리게 되었는데요. 주기도문의 한 구절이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그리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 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용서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아무리 힘들지라도. 정말 용서하기 힘들죠. 거의 칠 년 동안을 짐승처럼 취급받는 상황에서 극한 고통을 겪었는데 가해자들을 용서한다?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어쨌든 감옥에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게 되었고, 그래서 말하는 것이죠. 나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힘들다고 해도 용서하겠습니다.
여러분, 용서는 힘듭니다. 말은 쉽지만 실제로 용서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팀 켈러가 쓴 용서를 배우다라는 아주 좋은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보게 되면 용서가 힘든 몇 가지 이유들을 말씀을 합니다. 첫 번째, 용서를 용납하지 않는 우리 문화 때문이다. 오늘 본문이 기록될 당시에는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 번까지는 용서하라. 그러나 세 번까지 용서하는 것은 비겁한 일이다. 당시 랍비 문헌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까지는 용서하라. 그러나 네 번째는 절대 용서하지 말라. 당시 문화는 용서하는 것을 비겁한 일로 여겼습니다. 당한 만큼 보복하는 것을 용기와 명예로 여겼습니다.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지금 세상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용서는 공격과 학대의 악순환을 지속시킨다. 예를 들면 성폭력 당한 것을 고백하는 미투 운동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 미투 운동의 경우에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가해자를 용서하는 것은 학대를 조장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용서하지 말아야지. 용서하게 되면 자꾸 이런 일이 반복될 것이기 때문에 용서 없이 보복해야 된다. 문제는 기꺼이 고치려고 하는 사람들까지도 배척하는 풍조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오늘날의 문화 속에서 다른 사람을 용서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둘째, 용서를 거부하는 것은 우리의 본성 때문이다. 우리 속에는 분노 가득한 정의감과 죄값을 치르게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입으로는 용서한다고 말하지만 실상 우리 속을 보게 되면은요, 분노가 가득 차 있죠. 정의를 말하지만 그 정의는 분노로 채워져 있는 정의, 그리고 어찌하든지 보복하려는 성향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직장에서 갑질하는 상사, 성장 과정에서 자존감을 마구 짓밟아버린 아버지, 거짓으로 음해하는 동료, 결혼 생활을 망가뜨린 배우자, 신뢰를 저버리고 내 비밀을 폭로하는 옛 친구, 이런 사람을 용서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미소를 지으면서 대하지만 우리 속에는 분노로 인한, 그로 인해서 고통하는 모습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용서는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거스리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용서에는 대가가 따르기 때문입니다. 잘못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죄를 지으면 마땅히 거기에 대한 대가는 따라오게끔 되어져 있어요. 용서한다는 것은 잘못의 대가가 가해자 쪽에서 나에게로 넘어온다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큰 상처를 주었는데요, 그 상처를 준 것에 대한 대가를 그 사람이 받아야 되는데 용서한다는 것은 내가 그것을 담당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여러 가지 상처를 준 이 가해자가 대가를 치르게 하는 것, 그건 정당한 것일 수 있겠죠. 마땅히 잘못했으면 거기에 따른 대가는 받아야 되는 것이 않겠습니까? 그런데 용서는 정당을 뛰어넘는, 마땅히 그 사람이 나에게 가해를 한 그 사람이 당해야 되는 대가를 내가 대신 짊어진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자동차를 빌려가서 난폭 운전을 하다가 박살을 냈습니다. 그런데 친구는 재정적인 측면에서 가진 것이 없기 때문에 박살난 자동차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친구를 용서한다는 것은 그 자동차 문제를 내가 떠안는다는 것이죠. 친구는 그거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용서한다, 이 말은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것이죠. 내 돈으로 자동차를 사든지 아니면 자동차 없이 살아야 하든지. 용서는 대가가 따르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용서가 쉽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용서하라. 증오 대신 용서를 선택하라. 그럼에도 용서해야 돼요. 힘들어도 그리스도인은 용서해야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본문 사십오 절에 말씀을 합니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 주심이라. 이같이 한즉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한즉 진정으로 용서한즉 그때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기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말은 그때 하나님의 자녀로 증명된다는 것입니다.
확인하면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이 정직하게 대답을 해보십시오. 여러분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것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믿는 믿음을 분명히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의 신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증거는 무엇입니까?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 당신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맞다라고 할 수 있는 증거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예수 믿은 후에 도덕적인 측면에서 많이 변화가 되었다. 칭찬받을 만하죠. 마땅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믿기 전보다 도덕적인 면에서도 더 거룩한 삶이 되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진정한 증거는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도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어떤 사람이 제게 이런 말하는 것이 기억이 나는데요. 나는 예수 믿는 사람들보다 안 믿지만 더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기를 힘쓴다. 그럴 수 있어요. 도덕적인 측면에 아주 중요한 것이긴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증거에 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봉사하는 종교 생활, 나의 교회 생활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임이 분명하다. 그럴 수 있겠죠. 마땅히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은 종교 생활, 신앙생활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교회 다니면서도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봉사하고 직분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실상은 아직까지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경우는 뛰어난 종교 행위를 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로부터 책망을 받았습니다. 종교적인 행위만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된 진정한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자녀된 증거는 뭘까요? 우리가 어떻게 할 때에 세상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 상반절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따라합니다. 이같이 한즉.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한 즉, 그렇게 한 즉, 바꿔 말하면 용서한 즉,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해서 다른 사람을 용서한 즉, 그때에 하나님의 자녀로 증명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불신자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언제 알 수 있는가 하면 원수를 사랑할 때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못하거든요. 악을 선으로 갚을 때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못합니다. 진정으로 용서할 때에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에게는 유먼홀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요. 한 번은 유먼홀이 설교를 했을 때에 다른 설교자가 지역신문에 유먼홀의 설교를 비난하는 기사를 썼습니다. 무시하고 무엇이 잘못됐고 이렇게 조롱하는 기사를 냈는데 그 소식을 들었지만 유먼홀은 처음에는 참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사람들이 그 기사가 진짜인 것처럼 여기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잘못된 말이라도 그걸 가만히 있다 보니까는 그게 진실처럼 둔갑을 하는 것입니다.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유먼홀이 항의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공격한 기사를 능가하는 독설로 편지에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보내기 전에 스펄전 목사님을 찾아와서 보여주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그 편지를 다 읽은 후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훌륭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잊어버린 것이 있습니다. 마지막 서명을 하기 전에 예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라고 적으셔야 되죠. 그 말을 듣고 유먼홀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다가 편지를 찢어버렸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악을 선으로 갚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예수님께로서 온 사람은 어떤 경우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아야 합니다. 명심하십시오. 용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의 삶의 방식입니다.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우리는 용서를 선택사항으로 생각을 해서 경우에 따라서 용서하고 용서하지 않고 안 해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용서는 삶의 방식입니다. 본질적으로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반드시 용서의 삶, 증오 대신 용서를 선택해야 합니다.
용서하라고 하면 이렇게 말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용서는 해야 되겠는데 용서가 안 되는 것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말씀을 들을 때는 내가 그 친구 용서해야지, 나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 이제는 내가 용서해야 되겠다라고 결단을 했는데 그 인간 얼굴 쳐다보면은요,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진다는 거예요. 속에서 막 분노가 솟아나기 시작하는데 내가 했던 결단이 어디 갔는지 사라져 버리는 경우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용서해야 되는데 왜 용서해야 되는지는 다음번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어쨌든 우리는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용서해야 되겠는데 이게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이러한 우리의 본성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사십사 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뭘 하라고요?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용서하게 되는, 용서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하면 지금 내게 당면한 문제, 그리고 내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그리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과 관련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야 합니다. 먼저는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적개심이나 원한을 버리는 것이 힘들다면 하나님께 힘들다고 말씀드리십시오. 하나님, 내 속에 있는 적개심과 원한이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처리될 수 있도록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속에 분노가 있는데, 어떤 사람에 대해서 받은 상처로 인해서 가득한 분노가 있는데 그 분노가 도무지 너무 커서 해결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있는 그대로 쏟아 놓으십시오. 한 번 더 따라합시다. 있는 그대로. 내 감정을 그 사람, 나를 힘들게 한 그 사람에 대해서 내 속에 있는 감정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있는 그대로 쏟아 놓으십시오.
다윗이 이렇게 기도를 해서요, 시편 백구 편을 보게 되면 다윗이 자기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적개심과 원한이 얼마나 큰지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정리해 말씀드리면은요, 하나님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 빨리 데려가 주십시오. 빨리 죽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인생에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이 물질적인 재산권에서 완전히 파산되게 도와주시고 돕는 자가 아무도 없게 해주시고 자손들이 망하게 해주옵소서. 아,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증거받은 다윗의 기도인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 속에 상한 마음이 있는데 도무지 그 상한 마음이 해결되지 않았을 때 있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십시오. 정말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 너무 속상해가지고 마음 한켠 속에서 아이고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람의 인생을 손 좀 보셔가지고 편안하지 못하게 해주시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나요, 없나요? 아, 기도했잖아요, 다윗이. <laughs> 왜 없다 그리나요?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분노가 너무 커서 해결되기 힘들면은요, 그 상황을 하나님께 가지고 와서 다윗처럼 있는 그대로 얘기하십시오. 하나님, 나 너무 속상해 죽겠습니다. 그 사람 인생에 한번 찾아가 주셔서 손을 봐주시든지 길 가다가 한번 뭐 어디가 좀 부러지게 하시든지 뭐. 여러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사람 붙들고는 그런 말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자꾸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에게 저주의 말을 하는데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관계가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 앞에서는, 하나님 앞에서는 있는 그대로 내놓을 수 있어야 돼요. 왜? 하나님은 알고 계셔요. 우리의 본성이 뭔가 알고 계시거든요. 용서하지 못하는 우리의 타락한 본성이 남아있는 거 알고 계시거든요. 말씀하십시오. 하나님께 나와서 내 속에 있는 그 분노를 있는 그대로 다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면, 기도하는 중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어느 순간 내 마음을 만져주시게 되고, 그러면 그때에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그래도 어쩌면 좋겠습니까? 그래도 그 사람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인데 그냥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바뀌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가 바뀔 때에 내 마음속에서 용서가 이루어지기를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 붙들고 씨름하지 말고 하나님 붙들고 씨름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진정 용서하는 사람이 되려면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을 축복하면서 기도해야 돼요. 나에게 손해를 끼친 사람, 내 인생에 찾아오셔서 완전히 인생을 망가뜨린 사람도 있을 수 있거든요. 평생 고통 속에 살아가게 만드는 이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그 사람에게 건강 주시고 가정이 평안하게 해주시고 그 인생이 형통하게 해주시고. 아멘. 여러분, 생각할 때 아니 내가 마음속에 용서가 안 되는데 어떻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내 감정은 그렇지 않아도 의지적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이건 경험이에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속상해요. 화가 납니다. 정말 그 사람 인생 속에 하나님께서 한번 손봐줬으면 좋겠어요. 그런데도 주님께서 말씀하시니 내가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마음의 감정은 허락하지 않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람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하게 되면 기도하는 중에 내가 변화됩니다. 누가 변화돼요? 내가 변화되죠. 우리는 다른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하면 그 사람이 변화되기를 기대하는데 아니에요. 우선은 그렇게 기도하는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내가 변화되면 용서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실제로 용서하게 되면 그 용서하는 은혜를 통해서 그 사람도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하지 않으면은요, 나에게 고통 준 사람은요, 잘 먹고 잘 살아요. 힘든 건 나만 힘든 것입니다, 사실은요. 내가 정말 내가 기도하는 중에 변화돼서 그 사람을 용서하는 자리에 이르게 될 때, 이 무조건적인 용서죠. 그때 그 은혜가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제 경험과 많은 성도들의 간증을 통해서 분명하게 깨달은 것이 있는데요. 누군가를 위해 축복하며 기도하면 결코 그를 미워할 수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하면 절대 그를 미워할 수 없습니다. 목회를 하다 보게 되면 이런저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어지고 때로는 속상할 때가 있어요. 저는 제가 좀 어떤 사람과의 관계에서 속상하면 반드시 새벽에 그 사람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람의 인생 속에서 이렇게 복을 주시고 저렇게 복을 주시고, 그렇게 기도하게 되면 찾아오는 게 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사라지는 거예요. 바로 그게 기도의 능력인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누군가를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하면 결코 그를 미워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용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방식입니다. 증오 대신 용서를 선택하십시오. 용서하기 힘들다면 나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용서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